자, 시작하기 전에 영상 진행은요, 재료 및 뉴스 체크한 다음에요, 핵심적인 모멘텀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요, 기술적 분석으로 대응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이 타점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바이오니아 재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니아의 재료. 지금요, 바이오니아가 기존의 코로나 때는 진단키트로 엮였다면은 지금은요, 탈모예요, 탈모. 바이오니아 하면은 탈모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기존의 탈모 샴푸부터 이제 영역을 넓, 넓혀가지고 화장품까지 제대로 먹고 있습니다. 탈모 관련해서 이 업체만큼 시장 점유율이 높고 현재 관련 제품들이 쏟아지고 있는 기업 없을 겁니다. 지금 다음 달에 화장품 출시하고요, 오 년 내에 일억 명을 먹어버리겠다, 이렇게 선포를 했죠. 사실 이 일억 명이 많아 보이지만 중국만 하더라도 오억이에요, 오억. 네, 잠정적인 인구가 오억이에요. 확정적으로 있는 탈모 인구만 하더라도 조사된 게 이억 오천입니다. 이억 오천. 이 시장을 다 먹는 거예요. 지금요, 탈모 관련 주요 타깃으로서 독자 개발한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한국이 지금 대상이 아니에요. 글로벌이에요, 글로벌. 이와 관련해서 지금 보면요, 이십이억 오천 중국의 탈모 인구만 하더라도 어때요? 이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대략적으로 세계에서 인구가 많다던 이 중국만 하더라도 삼십팔 퍼센트 이상이 탈모 인구다라고 할 정도로 현대인의 정말 가벼운 질병이자, 이제 질병도 아닙니다. 흔한 증상이에요. 흔한 증상. 그렇기 때문에 대선 때만 하더라도 이 탈모 공약 때문에 바이오니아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죠. 그만큼 탈모는요, 기존에 부작용으로 나왔던 뭐 발기부전, 그리고 두통, 메스꺼움 이런 부분들을 해결만 한다면 어마어마한 시장이죠. 그런 부분들을 잡은 게 바로 바이오니아다. 이 시장 규모 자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어때요? 천만 시대예요. 천만 시대. 우리 오천만이라고 하죠. 조금 낮아졌는데 이 오천만 인구 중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바로 탈모 인구다. 지금 보시면 네 명 중에 한 명은 탈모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남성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성도 심해요. 그만큼 남녀노소 불문하고 현대의 시장의 가장 큰 시장 자체가 바로 탈모 시장이다. 국내만 천만, 이 천만이 끝이 아니라 중국은 이억 오천이에요. 이억 오천. 그리고 미국도 북미만 하더라도 일억입니다.
이러한 시장 자체를 겨냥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바이오니아가 탈모 치료제의 게임 체인저로 나서면서 매출 자체 추산 규모가 수조 원이에요. 수조 원. 시장을 바꾸는 판도로 현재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다. 지금 최근 이슈만 하더라도 바로 코스메르나 화장품이에요. 바르기만 하면 두피에 도포만 하더라도 어때요? 기존에 경구용으로 먹는 방식에서 기존에 탈모 치료제는 먹었어요. 입으로 먹었는데 지금은 바른다. 그것도 주 일 회. 얼마나 편해요. 기존에는 하루에 하나 꼭 먹어야 됩니다. 근데 이건 바르고 어때요? 주 일 회밖에 안 돼요. 더 편해졌죠. 이러한 핵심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현재 모멘텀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부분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내가 이 종목을 왜 사는지, 왜 관심 있어 하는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는 핵심적으로 기업 분석과 모멘텀 분석이 끝나고 나서 사도 늦지 않다. 그와 관련해서 이러한 모멘텀과 시장 자체에 대한 capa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지금 영상 시청하는 동안 시청자분이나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간단한 퀴즈 하나 내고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이벤트, 깜짝 이벤트 준비했고요. 이 퀴즈 맞추시는 분들한테는 바로 급등주 및 매집주 검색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매매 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어떤 것인지 맞추셔서 그 번호를 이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네, 추세매매, 분할매수, 감정매매, 그리고 분할매도. 이 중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바로 아시는 분은 정답 네, 숫자로 적으셔서 바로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급등주 및 매집주 검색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시중에 있는 단타 검색기다 아니면 널려다니는 그렇고 그런 흔한 검색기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단타라 하더라도 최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이런 세력의 기준봉이 나오는 종목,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시세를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오백에서 천 퍼센트 대시세를 전체적 추세를 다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때요? 전체적인 종목들의 수익률 검증한 결과 대략적으로 천 퍼센트 이상씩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대시세를 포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받아가셔서 제대로 시장과 싸울 수 있는 나만의 무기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또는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어때요? 이 어플 알림을 통해서 연동해놨습니다. 그래서 포착 후에 십 퍼센트 알림, 포착 알림 다 뜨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으로도 쉽게 쉽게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단타로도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착 후에 십 퍼센트 수익 부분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좀 더 간편하죠. 이러한 부분들로 설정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시청자 이벤트 한 번씩 참여해 주시면 좋은 선물 받아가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어서 영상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이오니아의 주봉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파, 이 파, 일 파, 이 파 나왔죠. 그리고 크게 삼 파가 나왔습니다. 대선 때 나왔고요. 삼 파 파동. 그 다음에 사 파 조정 이후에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 뭐예요? 추세를 상승으로 돌리는, 대시세를 돌리는 패턴이 나왔고, 이후에 여기에 공구리 쳤죠. 공구리. 공구리 강하게 지지 구간 만들고 거래량 터쳐주면서 이제 올라가는 파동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의 고점인 구만 팔천팔백 원 이거 넘어서느냐 안 넘어서느냐, 넘어설 겁니다. 확실하게 이야기 드리고, 왜 그런 이유로 이야기 드리냐면 그 근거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삼 파의 고점을 사 파 이후에 오 파는 고점 갱신할 수밖에 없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제가 기존 영상에서 한번 언급드린 내용 한번 같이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을 낮추지 않았죠. 저점은 어디?
저점을 낮추지 않는 상승 파동입니다.
여기에 세력들이 매물대를 만들었습니다.
지지구간 만들었죠.
세력들의 성향지표라고 불리는 이 뭐예요? 오비브이 지표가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매집을 시작했다.
오비브이에서도 매집이 일어났다.
한 파동 끝난 다음에 매집을 했고 이제 새로운 상승 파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 파동 올린다.
일단 이십일선 위에 주가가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추세선 위에 올라탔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 매우 강력하다라고 이 구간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죠. 어때요? 거래량 다시 터치면서 이제 전고가를 향해서 가고 있고, 이 전고가도 깨 부셔버릴 거다. 왜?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어때요? 오 파 영역으로 가고 있는 이 파동이기 때문에 현 지점이 여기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아시죠? 삼 파, 사 파에 오 파. 지금이 어디다? 여기 부근이다. 여기 부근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늦지 않는다. 좀 보수적이라면 이 육만 구간 보시면 됩니다. 왜냐? 기존의 고점 구간을 뚫어냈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저항 구간은 지지로 바뀝니다. 지지로. 지지가 뭐냐? 매수 타점이에요. 매수 타점. 제가 이야기 드리잖아요. 그리고 이 일 차로 당연히 고점 구간 보시면 된다. 매도가 일 차입니다. 일 차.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차피 이 고가 갱신할 겁니다. 왜? 오 파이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 오 파는 삼 파의 고점을 갱신할 수밖에 없어요. 그 파동 값이 나왔다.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이 나오고 매물대 만들고 거래량 터쳐주는 전형적인 상승 오파 패턴 나왔고요. 지금 육만 원 구간부터 쓸어 모으시면 됩니다. 지금 구간도 만약에 산다면 어때요? 내리면 분할로 육만 원까지 받으시면 돼요. 쫄지 마라. 어차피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은 물려도 금방금방 올라간다. 어차피 조정이니까. 상승 중 눌림이니까. 산을 올라가다가 잠시 약수터에서 쉬는 구간이니까 어때요? 바로바로 만납니다. 쫄지 마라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이제부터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어디서 추매를 해야 되고 비중을 늘려야 되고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그리고 눌림 때 얼마나 받아야 되고 세력들의 평단가를 이용해서 어느 구간을 노려야 되는지 핵심적인 파동을 발라먹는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이어나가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이 번호로요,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일 차 목표가, 어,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체 내용 보시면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친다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주요 차트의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주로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요? 실적 추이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 저는 감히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종합 선물 세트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시간이 만약에 좀 부족하시다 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이 보통 이십에서 삼십 페이지로 구성이 돼요. 하지만 시간이 좀 부족하고 촉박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추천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아래 나와 있는 추천 비중, 이 딱 네 가지만 참고하셔도 종목 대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우리의 매매를 하는데 핵심적인 이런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대응이라는 측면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 차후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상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어때요? 네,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신청을 하셨는데 발송이 안 됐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지인 번호나 또는 개인 번호로 다시 한번 발송을 해주신다면 제가 확인 후에 최우선적으로 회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시장이 좀 반등을 하니까 전체적인 종목들 올라오고 있긴 한데 현재 전체 종목으로 따졌을 때 어때요? 물려있는 종목도 많으시죠? 현재는요, 지금 여러가지 홍, 정보의 홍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도 있겠고, 그다음에 카카오톡방, 그다음에 텔레그램, 여러 가지 뭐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거, 이런 정보를 보면서 우리는 지금 제대로 된 판단을 좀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보통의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 어때요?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다시 반등하고 이러면서 어때요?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어때요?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물려있는 종목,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지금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을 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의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많은 기관들과 외인들, 그 다음에 일부만 갖고 있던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그와 관련해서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일단 뭐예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 테마만 매매해라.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어때요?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온다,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뭐예요? 바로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립니다. 주식은 전쟁터다. 전쟁터인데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무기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설마 지금 맨손으로 이 전쟁터에 뛰어든 건 아닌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죠. 이 주식시장과 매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핵심적인 원칙은요, 우리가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 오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전에 세력들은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이 차트 구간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게 세력들이 더 올리기 위한 개미털기 파동인지 아니면 진짜 하락인지 이거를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세 자체만 파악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정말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갭자리, 어, 메꿀 확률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이런 자리만 찾는 방법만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핵심 기법만 공유하고 이야기 드려도 우리 절대 주식시장에서 털리는 일이 없을 겁니다. 개인 투자는 어때요? 뉴스만 보고 평생 매매하다가 그냥 물리죠. 내가 살 때 고점, 내가 팔면은 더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이러한 경우들을 언제까지 겪으실 겁니까? 맞으시죠? 자, 그와 관련해서 저는 최근에 어때요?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어때요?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두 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에이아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네, 이번 연도 초죠. 그때쯤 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는 얼마예요 이게? 이만 원이 넘었죠. 무려 두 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또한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먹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파, 카톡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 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어때요? 예, 상승이 나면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요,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뭐 보성파워텍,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란 종목은 어때요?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 급등나는 부분에 대해서 대시세 상승 수익률을 어떻게 해요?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일, 이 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주 매매를 한다. 두 번째 뭐예요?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숫자 일 또는 어, 숫자 삼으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어때요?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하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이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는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해서 최소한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때요? 네, 장전에 여덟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십오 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뭐 코코메모리지, 우린 피티에스, 코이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가지 당일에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이 하락이든 시장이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어때요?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좀 더 추가적인 수익을 통해서 어때요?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한 주 동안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어때요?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스윙해야 될 종목 같은 경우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소액 당장 백만 원, 이백만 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일 년, 이 년 이내에 시드금을 모을 수 있는 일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평균 네, 수익률을 대략적으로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것도 기간도 일 주에서 이 주 이내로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재료 모멘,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그 다음에 직장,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종목들로 매매를 하고요. 그 결과가 어땠냐면 대략적으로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네, 매수나 매도 금액, 시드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시드 금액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고, 결국 큰 시드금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액이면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매매만 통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수익액은 충분히 가능하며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종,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대응하면서 어때요? 물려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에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서는 저와 함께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는 뭐 있어요? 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칠칠일 오팔구이. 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 이 번호로 숫자 삼 또는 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톡방에서 또는 문자로 자유스럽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주저하지 마시고요. 문자 주시고요. 초대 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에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어때요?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들어오자마자 뭐 일확천금이 된다, 올라가 주자마자 오른다, 네, 이런 거 기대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 이런 급등이 나는 종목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 대상승 파동이 나온 종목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쭉 최소한 일 주에서 이 주는 톡방 들어오신 다음에 지켜보시고 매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또는 뭐예요? 네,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와 함께 이번 연도 같이 하신다면 최소한 수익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보장은 아닌다 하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어때요? 기준을 갖고 있는 매매, 마지막으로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올라갈 수 있는 매매 같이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는 이렇게 종목 드리고도 어때요? 충분히 채널 성장을 통해서 만족하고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